자, 오늘은 주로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사실 조앤이 여러 번 이제 부동산 얘기를 하면서 어, mainten, 그러니까 그 뭐야, 그 management를 한다. 우리가 rental, rental property를 management를 한다는 얘기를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그게 어떻게 work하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궁금하게 된 거죠. 이게 뭘 한다는 거냐, 그게 도대체. 음. 그리고 이제 어떤 이런 건 있잖아요. 그래, 이런 거겠지? 라고. 그래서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음.
조앤은 부동산 회사를 하고 있어요. 그죠?
네, 네, 네.
파인힐의 대표예요. 그런데 그 파인힐 안에 그러면 그 관리하는 회사, 매니지먼트 회사가 있고 또 이제 거래를 하는 회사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일을 하는 건가요?
저희 파인힐 리얼티 안에서 property management 팀이 있고 그리고 세일즈 팀이 있고 그렇게 이제 나눠질 수가 있죠.
음, 음. 어, 어,
그래서 에이전트가 세일즈는 그냥 사고 팔고 residential, commercial, business 이거를 하는 거고 property management 팀은 실제로 리스에서부터 property 관리 이런 모든 걸 이제 하는데 그거를 담당하시는 분이 따로 있고 bookkeeping을 하시는 분이 따로 있고 이렇게 되죠.
음. 어, 그러니까 property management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은 그게 부동산 임대 관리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임대 관리를 왜 회사에다 맡겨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뭐 우리 세 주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 한국에서는 그런 다세대 주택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 다세대 주택에 뭐 집이 방이 일곱 개가 있다. 그럼 각각 세를 주고 주인께서 그냥 뭐 관리를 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미국은 왜 굳이 그러면 관리 회사에다 맡기는 건가요?
미국도 본인이 하시려면 충분히 하실 수 있죠.
어, 음, 음,
네, 선택인 거죠, 그거는. 그런데 이제 왜 부동산 회사에 그걸 맡기는 게 좋은가? 근본적으로 이제 생각해 보면 제가 마, 내가 만약에 그냥 한, 한, 한두 채의 property를 갖고 있는데 가장 근본적으로는 어, 비용이 일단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그걸 세이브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하다가 안 돼서 문제가 생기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그러면 이제 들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부동산 회사에서 하는 거는 일단은 모든 그 리스 계약서 작성에서부터 세입자 찾는 거서부터 리스 계약서 작성에 그 다음에 세입자가 이렇게 연락이 음. 오고 그다음에 수리를 하고 그 모든 거를 법적인 그 기준 안에서 아주 객관적으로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거죠. 근데 개인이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이게 법적으로 내가 해줘야 될 건지 말 건지도 사실은 잘 모르시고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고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실제로 세입자하고 집주인이 직접 소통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근데 이렇게 직접 소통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기가 별로 쉽지는 않아요.
음, 감정이 상하고 좀 그런.
예, 왜냐하면은 이제 집주인은 내 집이야. 어? 내 집이야.
못 박지 마.
어, 내 집이야. 내 집이 너무 좋아.
어, 아, 어,
그러니까 너가 여기서 잘 살아야 돼. 그러니까 조마조마조마 하기 시작하잖아요. 렌트를 준다는 것이 내 거를 다른 사람이 사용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세입자는 반대로 생각하면 이 집주인이 너무 자린고비 아닐까?
음.
내가 고쳐달라고 하는데 안 고쳐주면 어떡하지? 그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한 그 텐션이 있어. 근데 이 가운데서 중재하는 곳이 있으면 그거가 좀 릴렉스가 되고, 또 이제 저희가 해보면 세입자들이 렌트를 구하러 올 때 조앤 이거 니네 회사에서 관리하는 거야?
음.
아니면은 주인이 관리하는 거야? 물어보는 세입자들이 많아요.
아, 좀 아는 분들이 있구나.
네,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안 좋은 landlord에 대한 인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landlord한테 뭘 고쳐달라고 했는데 말도 안 통하고, 어, 말이 안 통한다는 게 language가 안 통한다는 게 아니라 <laughs> 서로 understand이 안 되고,
어, 못 알아먹어?
Language 안 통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그러, 그렇고 그 다음에 자기는 이렇게 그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고쳐주길 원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서 주인이 직접 돈을 아끼려고 고친단 말이에요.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cheap한 방법으로 매니지먼트를 하는 사람하고 딜하기 싫어하는 세입자들의 그 관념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프로페셔널 한 회사에서 관리를 하면 모든 게 똑같고 객관적일 거라는 그 기준하에 세입자들도 쉽게 어플리케이션을 내고 렌트를 해요.
어.
근데 개인이 하게 되면 자, 어, 그런 면에서는 약간 신뢰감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고, 이제 그래서 집주인은 내가 음, 나한테는 너무 문, 조, 문제 없이 좋은 집이야. 근데 세입자가 들어와서 계속 문제가 생겨. 그러면은 왜 나, <laughs> 왜 내가 살 때는 너무 문제가 없었는데 하필이면 네가 들어왔을 때 이런 문제가 생겨.
너가 더 망했어. 이런
그러면은 서로 이제 이 불신이 쌓이기 시작하고, 쟤는 나만 보면 고쳐달라 그래 이러면서 이제 예, 서로 피하기 시작하고.
피해.
그거 있잖아, garbage disposal. 사람이 그 tenant 들어오면 맨날 그거 때려 그거.
그 고장나?
그래서 그 얘기를 할 건데 <laughs> 이제 그, 그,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희가 하면은 좋은 거는 실- 솔직히 말하면 집주인은요, 그냥 homeowner는 All out of burden이야. 그냥 그냥 out of headache이야.
음.
그리고 따박따박 그냥 매, 어, 매달 그 deposit 되는 그 돈만 보시면 돼. statement 하고.
아이, 나가는 돈도 있겠지.
어, 나가는 돈은 그거는 그거는 뭐냐면 저희는 뭐라고 하냐면 이거는
당연히 있지. 프리가 있냐?
어.
prevention of cancer cost라 그래요. 암에 걸리지 않도록 해드리는 비용.
우와. 이야. 오, 건강식품 먹는 거네?
그렇지. 그거보다 더 할 수도 있어.
오.
밤 열한 시에 전화 받아봐요. 에어컨 안 된다고.
어, 어, 어,
밤에 잠을 잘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맡기시면 정말 아무 일이 없는 듯이 아주 자유롭게 사실 수 있고 돈만 페이하시면 돼요.
어.
예.
이제 이 매니지먼트 회사 얘기를 너무 일찍 시작한 것 같은 게 요거 하나 하고 싶어. 렌트를 찾는 법. 내가 이제 집을 빌리고 싶어. 사실 우리 딸이 이번에 이제 서부 쪽으로 이사를 가면서 집을 찾는데 부동산을 통해서 렌트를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어 이제 뉴저지에서 내가 여기 이사 오고 이런 여러 번 이사를 했을 때 어떻게 렌트를 찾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집을 사는 문제는 우리가 부동산에 가서 금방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개인이 이 집을 렌트를 내놓는 경우, 이런 경우 지금 왜 주인이 직접 거래를 한다고 그랬잖아. 그럼 주인이 직접 거래하는 분이 부동산을 통해서 렌트를 내놓는가? 뭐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 거지.
부동산을 통, 예, 부동산을 통해서 내놓을 수도 있고, 수도 있고, 근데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웹사이트에 광고를 해서 세입자를 직접 구할 수도 있고.
어, 어.
근데 어, 뭐 Zillow rent도 많아요.
어디 웹사이트?
예, Zillow가
그것도
아.
렌트.
state마다 좀 다르지 않아? 여기.
타주는 제가 잘 모르겠고,
음.
어, 조지아주는?
예, 예, 저는 어, Zillow에도 많이 하는데 렌트를 에이전트를 통해서 내놓을 때는 어떤 expectation이 있냐면 좀 qualification이 좋은 세입자가 올 가능성을 보는 거야.
어,
조금 비싼 렌트들.
어,
왜냐하면 세입자 입장에서 에이전트한테 집을 찾아달라고 하면 그만큼 어, 처음에 이 에이전트가 이 세입자가 어느 어떤 qualification을 갖고 있는지부터 먼저 verify를 해요.
음,
크레딧은 조, 좋은지, 그 다음에 인컴은 좋은지. 그래서 그렇게 verify 된 사람을 데리고 오기 때문에 절차가 조금 쉬워요.
음.
근데 일대일로 그냥 개인적으로 만나서 할 때는 그거를 주인이 다 verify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이가 좀 있고요.
지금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임대를 놓고 싶어 하는 사람은 에이전트를 통해서 임대를 놓고, 아니면 뭐 Zillow 같은 데다가 해서 개인적으로 광고를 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는 어, 뭔가 다른 점이 있을 거다.
음.
지금 말한 것처럼 좋은 세입자가 들어오는 방법, 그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어딘가에서 수수료, 비용이 발생할 거란 말이야.
당연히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그건 아마 주마다 조금씩 다를 거예요.
조지아주는, 그러니까 임대를 놓을 때, 우리 집을 팔 땐 뻔하잖아.
조지, 예, 조지아에서는 집을 팔 때도 셀러가 셀러 에이전트한테 커미션을 줘서 셀러 에이전트가 바이어 에이전트하고 나눠 가지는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렌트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런데 이렇게 사고 파는 거는 예를 들어서 육 퍼센트 커미션을 주면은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나눠 가지는데 렌트는 그게 없어. 제약이 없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 통상이 없어.
게 없어.
왜냐하면 그냥 한 달치를 이제 집주인은 한 달치를 이 에이전트한테 주기 때문에 얼마 안 되잖아요, 렌트.
몇 퍼센트도 없어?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를 세입자 데려온 세입, 어, 에이전트랑 반으로 안 나눠. 거의 대부분은 그냥 쉽게 말하면 가스값밖에 안 줘. 그러다 보니까 세, 세입자를 represent 하려는 에이전트가 거의 없어요.
어, 그러네.
돈을 못 버니까.
어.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뭐 영사분이나 조금 executive 회사의 중역들이 여기 오시면 렌트를 찾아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주재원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제 그러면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려요. 한 달치를 저희한테 페이, 저한테 페이 하시면 제가 서브를 합니다. 그러나 그 솔직히 말씀드려요. 저희가 받는 커미션이 뭐 이백 불, 삼백 불, 뭐 오백 불 이렇게밖에 안 돼서 따로 저희가 일한 만큼을 다 따로 compensation을 받아야 되는데 그걸 페이 하시면 제가 서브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그렇게 동의가 되면 사실은 좀 represent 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고 이백 불, 삼백 불 때문에 집을 열 개를 보고 그렇게 하기는 좀 사실 힘들죠.
그러니까 렌트를 놓는 사람이나 렌트를 찾는 사람이나 그거를 찾게 될 때까지의 과정은 집을 사고 팔 때 과정이랑 가, 가히 다를 게 없을 것 같은 거지.
음. 그럼요. 더 볼 때도 있어요.
열, 어.
렌트를, 집을 더 많이 보실 때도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그 렌트를 찾는 사람은 당연히 그 집을 팔고 살 때처럼 렌트를 놓는 사람이 어딘가에서 커미션을 드리겠지 하고 조금 그 큰 소리 칠 것 같단 말이야.
음, 음.
왜 나, 나는 돈 왜 받아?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이 맞다고 생각해요. 손님한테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그냥 말 안 하고 서브 안 해요 이렇게 좀 내치는 것보다는 사실은 저희가 받는 커미션이 이런데 어, 이런 의미에서 그 바, 어, 찾으시는 분이 저희한테 페이를 해주시면 제가 정, 정성껏 서브를 하겠습니다 하고 그게 동의가 되면 그게 reasonable한 방법이라는 거지.
어. 근데 부동산 입장에서는 렌트를 놓는 쪽을 represent 한다고 해도 집을 팔 때와는 상당히 다른 커미션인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 집이 삼천 불, 월 삼천 불을 받는 집이다. 이러면 삼천 불인데 이 집은 오십만 불짜리야.
그러면은 삼 퍼센트면은 만 오천 불이잖아.
음.
엄청난 차이인데.
많이, 많이 차이 나죠. 네.
어, 그러면 안 하고 싶을 것 같은데?
대신에 retainer가 발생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그럼 monthly 들어올 때 하지만
아니, 아니, management를 하면 그렇지만 만약에 그냥 안
management를 안 하면
음, 음,
하고 어, 그거만
음.
음, 그렇지.
거래만 해준다고 하면
음, 그렇죠.
그러면 그러네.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많은 부동산이 별로 안 하고 <laughs> 싶어 할 것 같아서 그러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죠. 그러니까 전문 회사에서 하면 그게 렌트도 되고 management도 되기 때문에 같이 가니까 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아, 어,
그리고 이제 부동산 어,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세일만 하시는 분들은 렌트를 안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리스 management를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리스 계약서를 쓰는 좀 그 전문성이 조금 생겨요.
음,
하다 보면 워낙 많은 worst case들을 보니까 리스 계약서에 이 조항이 들어가는 게 좋겠고 make sure를 하는 게 좋겠고 그런 그 노하우 같은 게 생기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 약간 좀 전문적으로 리스를 하는 사람한테 맡기시는 게 어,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더 도움이 되죠.
음,
리스는 안 한다고 하시는 부- 부동산 분들도 많으셔.
음. 네, 맞아요.
어.
그냥
그러니까,
어.
돈이 안 돼서.
어.
자기는 그거 안 합니다 하는 분들도 많으셔.
아니, 열차를 보러 며칠을 다니는 가스값하고도 이게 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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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그런데 렌트를 놓는 사람 입장에서 아까 왜 이제 credit check 같은 걸 한다고 했는데 개인이 credit check 남의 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어디에 들어가서?
그런 시스템들이 있지.
아, 그냥 그런 웹사이트나 이런 데 들어가서?
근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받으면 이제 어, 그 candidate들이 나, 나 credit report 내가 뽑아 놓은 거 있어 그래요.
어,
뭐 크레딧 카마 닷 컴 이런 데 가면은 free report, credit report 나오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저희가 뽑는 credit report는 조금 다르거든. 그렇게 free free report 나오는 거하고 점수도 점수도 다르고 그 다음에 안에 이제 디테일이 조금 달라요.
뭐가 달라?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어, 그, 그 credit report는 우리가 consider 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credit report 에이전시에서 뽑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어.
<laughs>
벌써
나도 잡을 뻔했어.
날파리, 그러니까 이, 이 아줌마 기질.
잡아야 돼, 저거.
방송하다 날파리가 오니까 지금 날파리 잡는다고.
<laughs> 이것 때문인 것 같아.
아, 참네. 어, 어. 그러니까 개인이 어쨌든 보는 거는 문제는 없는데 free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는 거는 정확성이 떨어질 수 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저희가 어, management company에서 credit agency에 이제 account를 오픈할 때 저희는 이제 credit을 pull을, pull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근데 그때 requirement이 있어요. requirement이 뭐냐면 이 그 credit report에 나오는 이 모든 자료가 confidential이잖아. 그러니까 individual owner가 그거를 핸들을 잘못하면은 sue를 당하실 수 있죠.
음, 음.
그러니까 저희는 이 회사에서 physical inspection을 나와서 credit agency에서 report agency에서 나와서 우리 shred가 있는지, 그 다음에 캐비넷에 lock이 다 되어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다 보고 자기네 자기네 credit report를 사용할 수 있게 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개인들이 렌트를 할 때도 그렇게 크레딧 뽑는 거, 남의 그 중요한 information을 maintain 하는 거를 아예 뭐 shred를 하시든지 잘 핸들을 하셔야지 만약에 그게 어딘가에 reveal이 된다거나 그렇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어. 조이스가 조앤이랑 친하니까 조이스가 집을 렌트 주면서 조앤한테 이 사람 거 크레딧 좀 뽑아줘. 이거 불법이야?
어,
아니, 조이스는 그런 거 안 해.
예, 저희는 예, 저희는 저희 회사 안에서는 에이전트만 어, 어, 저희한테 뽑아, 그러니까 저희 회사 안에서도 뽑는 사람이 정해져 있고요.
절대. 이해도 못했잖아, 자기가. 음.
에이전트는 못 뽑게 돼 있어요.
어, 어.
이거 사인해야 돼, 그리고 내가
예, 예, 예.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조이스가 자기 집을 렌트 줄 때 이 사람 들어오는 사람을 개인적으로 찾았어.
어, 어,
그럼 그 사람의 크레딧이 궁금하잖아.
음,
그럼 그럴 때 친하니까 조앤나 이거 좀 한번 봐줘 이렇게 하냐고.
근데 사실은 어, 그렇지.
이 사람은 생각도 안 해본 거야, 그런 거를.
근데 그 애플리케이션에 내가 I authorize Pioneer Realty에 이걸 뽑도록 authorize 한다고 나와 있죠.
음, 다 써야 돼, 뭔가를. 음, 음.
어,
그러니까 그 어플리케이션이 어떻게 돼 있는지에 따라서 그게 없으면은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융자 회사에다가 크레딧 뽑아달라고 하는
그렇지. 그게 없으면 뽑을 수가 없지.
어, 어.
거 그거 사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일이죠. 그걸 알게 되면
근데 친한 사람이 부탁하면 또 안 들어줄 수도 없잖아.
얄짤 없어. 안 들어준대.
아니,
근데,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 친한 관계가 아니라 candidate이 그걸 알면 그 사람의
Let's move on.
어, 어,
권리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문제 삼으면 문제가 될 수 있죠.
음.
어,
그 사람이 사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
어.
어.